소하 안녕하세요. 소잉하루입니다. 오늘은 자수틀에 원단과 자수심지를 끼우는 후핑하기를 해볼 거예요. 자수틀, 자수틀보다 큰 사이즈의 원단과 부직포 자수심지를 준비해주세요. 자수틀을 보면 바깥 틀과 안쪽 틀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면 삼각형 모양이 있어요. 삼각형 표시가 있는 곳이 위쪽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아래쪽엔 조절 나사가 있고 나사는 앞쪽으로 돌려서 적당히 풀어줄게요. 그럼 아래쪽이 벌어지고요. 이렇게 벌어져야지 원단을 끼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원단과 자수심지를 끼워 볼게요. 원단 아래에 자수심지를 겹쳐 놓으시고요. 안쪽 틀을 위에 올려놓고 맨 아래 부직포 심지까지 같이 잡은 상태로 들어 올려서 바깥을 위에 올려놓고 위쪽 먼저 눌러서 틀에 맞춰 넣어주고 아래쪽도 눌러주시면 됩니다. 원단이 얇아서 잘 들어가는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위쪽 먼저 눌러서 맞춰 넣어주고 안쪽 틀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위쪽을 눌러서 고정해 놓은 상태로 아래쪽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안쪽 원단이 느슨하면 안 돼요. 그래서 원단을 안쪽으로 살짝 당겨서 팽팽하게 해줄게요. 이때도 안쪽 틀이 빠지지 않도록 눌러주면서 원단을 당겨서 팽팽하게 해주세요. 다 되셨으면 조절 나사를 뒤쪽으로 돌려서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조절 나사 옆으로 보면 드라이버로 조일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굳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손으로 되는 데까지 조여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럼 팽팽하게 후핑이 잘 되었고요. 여기에 이쁜 자수를 놓았다고 치고 자수틀을 분리해서 원단을 뺄 거예요. 이때는 조절 나사를 힘들게 돌려서 빼실 필요 없고요. 안쪽 틀을 밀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저는 뒤쪽에서 안쪽 틀을 밀어서 뺄게요. 그럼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되고요. 원단이 빠진 상태에서는 나사도 쉽게 돌아갑니다. 이제 후핑한 자수틀을 미싱에 끼워 볼게요. 노루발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노루발 아래쪽으로 자수틀을 넣어주세요. 이때는 노루발 부분이 건드려지지 않도록 노루발 레버를 더 올려서 노루발이 더 올라간 상태에서 천천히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 보시면 틀 부분엔 동그랗게 튀어나온 돌기가 있고요. 자수함 옆으로는 움푹 파인 틀 홀더가 있습니다. 이 홀더 위치에 맞춰서 돌기 부분을 얹어놓고 가운데 부분을 눌러주면서 아래쪽으로 밀면 딱 소리가 나면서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자수를 다 놓고 빼낼 때는 자수함 틀 홀더 가운데 보면 위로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눌러준 상태에서 자수틀을 가까이 잡고 위로 올리면 틀이 분리가 되고요. 빼내시면 됩니다. 자, 틀을 뺄 때도 노루발 레버 올린 상태에서 노루발 더 올라가게 해서 빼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자수 놓을 준비가 다 되었네요. 이쁜 자수 놓으러 고고!